김달진 미술자료박물관 운영하고 있는 김달진 관장이고요. 일부에서 발제자들이 좋은 얘기를 많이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서울미술관 2부는 일단은 저는 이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2부가 어떤 1대1 이런 토론이 아니고요. 저는 처음부터 생각을 여기 이제 발제자들이 얘기를 각 주제에 맞게 충분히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여기 모신 또 다른 세 분한테 미리 사전에 서울미술관에 대한 어떤 기록, 기억, 또 본인이 가지고 있는 이런 질문을 이렇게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질문에 대한 이런 얘기를 좀 듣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발제자나 이렇게 참석하신 저기 토론자라고 이렇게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분들하고 이제 서로 이렇게 얘기를 주고받는다든지 이렇게 하고, 나중에 이제 또 우리 여기 지금 앉아 계신 분들 청중석에서 질문할 거 있을 때 질문을 하셔서 그런 어떤 특정인한테 조금 더 그 얘기를 더 듣고 싶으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지도를 해준다든지, 또 어떤 지도를 해서 이게 애매하면 이제 제가 아는 거는 대답을 한다든지 아니면 제가 6분 중에서 누구한테 지적을 해서 조금 더 그 부분에 대해서 아는 게 있으면 얘기를 좀 더 보완해달라 이렇게 얘기를 하겠습니다. 서울미술관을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조금 더 생각을 했던 거는 2015년에 한국미술 전시공간의 역사라는 그런 전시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박물관, 미술관, 갤러리, 화랑, 개항공간, 그걸 전시공간을 역사적으로 쭉 정리를 해서 자료 중심으로 전시를 보여줬었고요. 그때 이제 우리 미술관이나 이런 박물관에 그걸 정리하면서 사건과 이슈라는 걸 또 그 책에다가 정리하고 했었는데, 그때 이제 서울미술관의 폐관 무렵 있었던 사회적인 서울미술관을 살리자 이런 거 있어서 그때 서울미술관을 한 번 더 생각을 했고요. 또 여기 지금 포스트잇 얘기를 했었는데, 이거는 우리가 역사적으로 굉장히 중요했던 이런 전시 공간인데, 우리가 많은 전시가 있지만 어떤 작가라든지 이런 전시에 대한 건 어떤 공간을 구체적으로 다뤄서 이렇게 얘기를 나누고 뭐를 만들어가는 거, 이거는 이제 많지 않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여는 이 서울미술관 그 외침과 속삭임, 이게 완성된 것이 아니라 여기서 또 이것들이 어떤 기초가 돼서 더 많은 연구와 또 어떻게 보면 더 큰 곳에서 이렇게 이루어지면 좋겠다는 그런 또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10여 년간 이상 어떤 자료를 중심으로 해서 전시를 해본 경험으로는 우리가 해서 어떤 소스를 찾고 그것이 바탕이 되면 그것이 어떤 확대가 돼가지고 더 이렇게 발전하는 그런 것이 제가 사례를 두지 않아도 여러 번 봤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이 하나의 기초가 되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기억하는 서울미술관은 국립현대미술관 시절에 부지런히 제가 이제 전시랑 자료 수집을 다니고 했는데 그러면서 이제 서울미술관 그리고 구기동에 여러 번 왔었습니다. 그 중에서 어쨌든 내가 기억하는 서울미술관은 그런 좀 자료라든지 이런 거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은데 문제작가전 이런 것이 굉장히 저한테 흥미로웠어요. 왜냐하면 어떤 작가에 대한 평가를 말하자면 평론가가 1대1 자기 이름을 걸고 그 작가를 추천해서 보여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전해년도 개인전이나 이런 데 열렸던 작가를 한 평론가가 자기 이름을 걸고 또 다른 평론가의 그 작가들 작품하고 같이 해서 했었던 문제 작가전. 그래서 이런 거를 보면서 거기에 누가 누구를 추천했네? 그런 성향 아니면 그 추천된 작가를 저는 굉장히 좀 더 관심 있게 그 사람들을 어떻게 보면 조사를 하고 지켜봤다고 할까 그런 것도 가지고 있고요. 또 서울미술관이 저쪽에 손철주 옛날 그 국민일보 기자인데 그 기자가 서울미술관을 보는 두 겹의 오해라고 해가지고 하나는 부르주아 그런 거고 그래서 두 개의 그거를 지금 표현해놓은 그런 또 그걸 찾아서 저희가 보여줬었거든요. 근데 이게 추상창조니 만레이니 막 이렇게 이제 미술사에서 했었던 그런 사람들의 작품을 보게 되고 그 두 가지는 굉장히 흥미로웠고요. 그래서 제 얘기가 길어졌는데 일단 우리 2부에 참석한 최열 선생님한테 일단 그 86 문제작가전에 이제 작가 추천으로 평론가로 여기 이제 참여하게 됐는데 그 당시 어떤 그 문제작가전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진행 과정이나 경과 그때 거기서 느꼈던 이런 거를 좀 시간을 얘기 좀 해주세요. 지금 얘기들을 이렇게 들어봤고요. 시간이 거의 5시가 돼가는데 혹시 청중들 중에서 얘기를 좀 보탠다거나 아니면 또 본인이 알고 있는 서울미술관에 대한 그런 거를 해주신다든지 아니면 궁금했던 이런 거를 한번 질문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저는 김정복이라고 합니다. 신강현 선생님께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이제 서울미술관에서 전시를 했던 작가 아니면 문제 작가 전 아카이빙을 하다가 보면은.
같이 이렇게 이야기를 서울시립미술관 담당 학예사 분과 함께 이야기 나누다가 서울미술관에 관련된 회고 전시를 하면 좋겠다 이렇게 이야기가 나와서 그걸 추진하면서 지금까지 오게 되었고요. 저희가 3월 이제 4일에 강명희 선생님 전시가 다들 아시다시피 서울시립미술관 본관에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 전시 3일 뒤에 저희가 이제 서울미술관 관련된 오늘까지의 기록을 좀 정리를 해서 저희가 이제 팸플릿 이제 도록 수준으로 잘 만들어서 서울미술관에서 진행됐었던 전시들에 대한 해설을 다 붙이고 한 60건 정도의 전시가 있었는데요. 그 전시에 대한 내용들을 이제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 저는 이제 곧 지금 하나와 지금 부산에서 지금 퐁피두 센터 이제 분관에 대한 건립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도 어떻게 보면 오늘 이야기 나눴던 것들과 또 연관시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어떻게 보면 정치적으로도 굉장히 지금 이렇게 격화되어가는 그 시점에 어떻게 보면 이렇게 오해를 받았었다고 하지만 어떻게 보면 문화예술의 역할이 그렇게 어떤 중간자 사이 공간으로서 또 역할을 해야 된다라는 측면에서 생각했을 때는 서울미술관이 충분히 다시 한번 회고할 가치가 충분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또 다음 전시 오프닝 날 또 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우리 저기 전시회 자체는 이번에 그 김정현 실장이 거의 주관을 해서 전시를 꾸몄고요. 저는 이 전시의 어떤 의의가 처음에 얘기했던 대로 서울미술관 중요한 우리 미술사적으로 했던 이런 공간을 다시 우리가 미술계에 불러내서 거기에 대한 얘기, 우리가 또 아까 실감을 했잖아요. 몰랐던 사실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런 기회로 인해서 돌출되기도 하고 또 알려지고, 그리고 또 올바른 어떤 미술사가 더 정리가 된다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갑자기 제가 그냥 얘기를 하는 건데, 어쨌든 그 서울미술관은 이제 그 이후에 2004년에 이제 그 왜냐면 공간이 그 건물 자체가 지금도 제가 이번에 서울미술관 얘기를 꺼냈더니 이제 아는 분들은 알지만 여기 뭐 당장에다 여기 저기 자하문 터널 옆에 서울미술관만 알고 있더라고요. 그게 아니다라는 그런 얘기를 많이 했고, 그래서 그 공간을 저도 집도 뭐 이쪽으로 항상 이제 관심 있게 봤는데, 그 위에 이제 공식적으로 서울미술관이 미아라고 해가지고 다른 사람이 인수를 해서 2004년 7월에 그 미아가 Museum for the Indépendants and 뭐 얼터너티브라고 해야 될까, 독립과 대안 이런 거의 약자를 이제 미아라고 해서 오상길 씨가 그걸 맡아서 해서 고난 속에 피어난 추상이라는 그 전시를 거기서 했었어요. 그래서 그것이 그 이듬해 문화예술위원회에서 올해 예술상이라는 그런 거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미술 부분에서 그 전해 연도에 있었던 그 전시가 잘 돼서 그 선정이 돼서 그 전시가 다음에 마로니에 미술관에서 2005년에 다시 큰 전시를 했어요. 그리고 거기에 대한 도록도 나왔고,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거기에서 이승택하고 김관수하고 최선하고 또 세 사람 전시가 더 열렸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것이 7월에 열려가지고 결국 그 해년도에 문을 닫았는데, 어쨌든 그 인수한 사람이 의욕적으로 그거를 가지고 공간을 그런 독립과 대안에 대한 좋은 미술관, 공간으로 만들었는데, 운영자 입장에서는 그걸 몇 번 전시를 하다 보니까 그거를 바로 문을 닫게 된 거죠. 그래서 그 해년도에 문을 닫았고, 그래서 그 무렵에 또 기사에서도 이제 그런 게 좀 나왔었어요. 그런 정확한 그거 없이 이렇게 시작을 했다가 안타깝게 이렇게 문을 닫고 말았다는 그런 기사가 났고, 정복수 선생님한테 제가 갑자기 질문을 던지는데, 거기 이제 문제작가 전에 선생님이 참여도 했었고, 또 선생님이 그때 밟아도 된다고 해야 될까, 이런 그림이라든지 이런 것도 연계가 되는 거에서 거기에 실제적으로 참여했던 작가로서 그래도 한마디 좀 이렇게 얘기를 해줄 수 있으면 갑자기 제가 질문을 던졌는데 선생님 얘기를 들으면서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저는 그 서울미술관을 갖다가 자주 많이 다녔습니다. 다니고 83년도 이제 문제작가전으로 대학교 3학년 때 거기서 이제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뭐 하여튼 뭐 좋은 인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도. 그래가지고 이번에 이렇게 이제 서울미술관에 관계되는 이런 행사를 한다 해가지고 굉장히 기뻤습니다. 그리고 이런 자리가 더 많이 잘 만들어졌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그럼 여기에서 세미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조심히 돌아가십시오. 감사합니다.
김달진 박물관장, 서울 아트가이드 발행인입니다. 사실 중학교 때부터 했으니까요. 50년이 넘었죠. 근데 그거를 지속적으로 해왔다는 거가 제가 가지고 있는 장점이지 않나. 오늘의 정확한 기록이 내일의 정확한 역사로 남는다. 그게 저는 거의 인생 실록은 좌우명처럼 생각을 하고 있는데, 시장에서 잘 팔리는 작가들만 자료가 남는데, 저는 밤하늘의 별이 1등별만 있는 게 아니라 2등별, 3등별 별이 같이 빛나야 밤하늘의 별의 스펙트럼도 넓어지고 한국 미술사의 연구 영역이 넓어지는데, 그래서 제가 이제 주장했던 것이 우리는 미술사에서도 2등별, 3등별을 놓치지 말고 남기고 그거를 후세에 남겨줘야 된다.
10등 별도 안 드릴 텐데 그런 별들은 어떻게 죽어야 되나요?
이 부제가 새로운 가치 창조, 수집에서 공유로, 미술자료 수집을 해서 무슨 창조가 이루어지느냐 이런 얘기를 하는데, 결국은 후세에 남겨준 우리의 문화유산이거든요. 그럼 제가 남아있는 앞으로의 과제는 이걸 좀 더 공유하는 일에 또 저도 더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